자, 사 다시 십구. 자, x가 일보다 크고 y가 일보다 크다일 때, 어, 로그 x, y의 이 분의 일. 이렇게 따로 나눠 써볼게. 로그 x의 이 플러스 로그 y의 이. 이렇게. 밑변환 공식으로 변형을 좀 해보려고. 자, 얘는 역수하면 뭐가 되지?
로그 이
로그 이의 x, y가 되고, 곱하기 얘는
로그 이.
로그 이의 x 분의 일, 로그 이의 y 분의 일, 얘도 역수를 하면 다 밑을 이로 바꾸고 있다 내가 해. 로그 이의 y 분의 일 이렇게 되지. 얘를 두 개로 나눠보자. 얘를 이렇게 나눌 수 있잖아. 로그 이의 x 더하기 로그 이의 y 로그 이의 x 분의 일 플러스 로그 이의 y 분의 일 이렇게. 자, 분배를 해보면 얘, 얘 분배를 하면 일이지. 얘랑 얘랑 곱하면 일이지. 그러니까 이가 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분배하면 로그 이의 y분의 로그 이의 x고, 얘하고 얘하고 곱하면 로그 이의 x분의 로그 이의 y. 지금 보면 요거하고 요것이 역수관계에 있잖아. 얘들이 양수, 양수라는 게 확인이 되면 산술 기하평균의 부등식 이용해도 되겠지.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 이용해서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지금 x가 일보다 크다고 했어. x가 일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로그 이의 x는 양수야. 그지? y가 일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y가 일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로그 이의 y도 양수지. 응. 밑이 일보다 크잖아 지금. 그러니까 증가함수고 일보다 큰 y가 대입이 되면 양수가 되겠잖아. 그러니까 로그 이의 x, 로그 이의 y 모두 양수다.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야. 그래서 그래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에 의하여 얘가 이 플러스 이 루트 일 이렇게 구해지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최소값은 얘가 되는 거야.
자, 이 값은, 이 값은, 이 값은 아무리 작아도 얘보다는 커, 크거나 같아. 어, 여기가 지금 사인데 얘가 사일 때도 있지. 오, 육, 칠, 팔, 구 이런 값을 갖는 거야. 이 값은 사, 오, 육, 칠, 팔, 구 이런 값을 갖는 거야. 물론 사 점 얼마, 사 점 얼마, 사 점 얼마 이런 값도 다 갖겠지. 얘는 제일 작을 때가 사야. 등호가 성립할 때. 그래서 얘의 최소값은, 얘의 최소값은, 최소값, 최소값은 사 이렇게 얻을 수가 있다. 됐지?